다 함께 199 주간 신년 특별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자비로우신 주님, 신년 첫 주간 특별 새벽 예배의 자리에 우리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음에 일어나는 온갖 걱정과 근심을 거두어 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상한 마음과 고난 영혼이 평안과 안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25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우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2024년 힘든 일은 많았지만 주님 은혜와 사랑으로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첫날 한 해를 신년 특별 새벽 기도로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예성교회에 표어를 주셨습니다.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아버지 한 해는 그 말씀대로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이 한 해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나라가 많이 어렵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말씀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항상 깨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우리 예성교회에 속한 아버지 암으로 질병으로 아버지 사고로 아버지 어렵고 힘든 하나님 아버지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이 한 해 아버지 이적과 표적을 보여주시옵소서. 아버지 살아계심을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한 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나라, 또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아버지 우리 아이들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버지께 올 자 없다고 하셨사오니 우리 아이들이, 청년들이 이 나라 대한민국을 짊어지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아이들이 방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험한 곳에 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아버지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아버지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아버지 하나님 말씀 들고 단위에 쓰셨습니다. 담임 목사님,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늘 함께하여 주시고 늘 힘있는 말씀 전하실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6절입니다. 신약성경 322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쉬운 성경으로 다시 읽겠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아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말씀 드리십시오.
199 일동의 특별 찬송이 있겠습니다. 199 위원들께서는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특송은 323장입니다.
찬양 감사드립니다. 지난밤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예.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 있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염려라고 하는 이 말이 첫 번째 뜻은 돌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야 할 일들로 인해서 근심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 이 염려는 첫 번째로는 그냥 마음이 조급한 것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일도 해야 되고 저 일도 해야 되고 이런 문제도 아직 마무리가 안 되고 또 이 사람도 돌봐줘야 되고 또 저 사람도 돌봐줘야 되고 그런 거죠. 그래서 사전으로 보면 to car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케어 아시죠? 돌보다. 그러니까 돌봐야 될 일들로 인해서 마음이 여러 가지로 신경이 쓰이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이제 원문의 뜻입니다. 두 번째 뜻은 불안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장차 일이 마무리가 될지 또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걱정들을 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 저는 이 두 가지 문제에 있어서 참 정말 그 생각이 참 많습니다. 오늘도 눈을 떠보니까 한 4시 한 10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의자에 이렇게 앉아서 이 생각 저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데, 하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생각하지 말자. 그러다 보면 조금 있다 보면 또 생각이 이 생각 저 생각 들고, 그러다 보면 또 생각하지 말자. 사실 생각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제가 지난주 주중에 대통령이 탄핵당한 건 알았는데 총리가 탄핵당한 건 지난주에 알았어요. 며칠 됐나 보죠? 몇 주 됐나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뭐 때문에 됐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냥 근심이 되고 좀 마음에 좀 짐이 되려고 하는 것들은 가급적 좀 접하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지난주에 보니까 총리도 탄핵이 되고 부총리가 대통령 대행을 한다라고 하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국내 뉴스보다는 외국 뉴스들을 접합니다. 그러다 보면 외국 뉴스를 통해서 국내 뉴스가 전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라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얘기를 안 하면 좋을 텐데 우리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조금만 변화가 있어도 실제로 영국, 러시아, 프랑스, 미국 등등 여러 나라에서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참 우리나라가 여러 나라에 참 주목을 받는, 그게 이번 저런 이런 일들 때문이 아니라 그냥 한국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평소에도 한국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한국 얘기들을 많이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마음의 짐이 되려고 하는 것을 개인적으로는 좀 접하지 않고 싶지만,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접해야 되는 경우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모습이라 저도 예외가 될 수는 없습니다. 처음에 나와 있는 성경 말씀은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해야 될 일들 때문에 마음이 조급하지 마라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뜻이고, 두 번째 뜻은 불안해하지 마라라고 하는 것이 이 염려라고 하는 이 그리스 말의 원래의 뜻입니다. 염려할 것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에는 염려할 것들이 없었으면 좋겠고 있는 것도 사라졌으면 좋겠는데 그럴 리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리 노력해도 일어날 일들은 일어납니다. 강을 이렇게 보시고 또 개천을 이렇게 보시면 아실 텐데, 강이나 개천이 완전히 자연적으로 생겨진 것이라고 하면은 그 모양 그대로 갑니다. 그런데 거기에 다리를 만든다든지 또는 그 고수부지처럼 뭔가 이렇게 사람의 손이 닿는다든지 하게 되면 반드시 침식과 그리고 이 축적이 되는 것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있는 강이 자꾸 퇴적물들이 생겨서 그 강이 이렇게 점점 수위가 낮아지거나 아니면 물결이 너무 세져서 그 만들어 놓은 제방 같은 걸 다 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 만들어 놓으셨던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놔두면은 이리저리 변하다가 제자리로 오는데, 사람이 조금만 손을 대고 나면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개천이나 이런 것들도 가만히 보면 그냥 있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주기적으로 그 퇴적된 것들을 파줘야 되고 또 물살로 깨진 부분들은 다시 보수공사를 해줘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그냥 끊임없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교회를 이렇게 지나다 보면 아, 저건 걸려서 넘어질 것 같은데 저거는 좀 이렇게 커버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여기를 보면 아이고 저건 참 위험한 일이었는데 어떤 분이 지난번에 그걸 다 이렇게 수리하시고 고쳐주셔서 오른손이 아닌 왼손이 모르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구나. 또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할 때마다 참 그동안 이 좋은 아이디어로 애쓰셨던 분들이 참 귀하다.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봉헌하시고 또 나오셔서 하나님 앞에 봉사하시는 분들이 참 귀하다 등 이렇게 지나다 보면 생각이 참 많습니다. 어쩌면 이 모든 것들을 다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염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좋은 생각도 염려고 나쁜 생각도 염려인데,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오늘 성경에서 바울이 하는 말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라는 겁니다. 좋은 일은 좋은 일대로 하나님께 아뢰고 또 나쁜 일은 나쁜 일대로 하나님께로 아뢰라라고 하는 겁니다.
침식이 되고 퇴적이 되듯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들은 그 사람이 사라지고 나면 또 생깁니다. 우리를 기쁘게 해주는 사람은 우리를 기쁘게 해주는 역할을 하다가 그 사람이 사라지고 나면 또 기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를 슬프게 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은 그 사람이 사라지고 나면 또 그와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또 생겨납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근심되고 걱정되고 해야 될 일과 또 마음에 짐이 되는 일들이 사라질 리는 없습니다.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으로 극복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라고 할 때 이 파워는, 이 힘은 굉장히 큽니다. 왜 그러냐면 정작 제일 힘든 사람은 바울이거든요. 지금 로마 감옥 속에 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보다는 형편이 나은 거죠. 그래서 바울이 얘기합니다. 나는 감옥에 있다. 당신들 일단 밖에 있잖아. 돌아다닐 수 있고 햇볕 볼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 당신들이 원하는 것들을 재정적으로 형편이 안 돼서 못해서 그렇지 하자고 마음먹으면 못할 일이 또 뭐가 있겠어. 감옥에 있는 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여러분들도 감사하고 기도합시다 라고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제일 큰 근심 속에 있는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을 때 빌립보 교인들은 참 많은 은혜를 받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으로 기도와 간구, 이 말씀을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기도와 간구로 되어 있지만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이렇게 돼 있어 기도와 간구로 되어 있지만, 기도라고 하는 이 말이 기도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것도 많이 있지만 기도처로 번역이 되는 것도 대단히 많습니다. 사실상 이 기도와 간구를 만약에 저에게 번역을 한다라고 한다면 모든 일에 기도처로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렇게 번역할 것 같아요.
기도라고 하는 앞에 있는 단어는 기도하는 장소, 기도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된 장소란 의미의 원어이고, 간구는 그야말로 기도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도처로 가서 기도하라. 오늘 기도처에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기도하시고, 얼마나 기도하실 게 많으시겠습니까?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늘도 주어진 일을 또 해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라는 사도 바울의 이 믿음의 말씀은 성령의 임재로, 성령의 인도로 기록된 이 말씀은 저희들에게 감옥에서 보낸 편지로 많은 울림과 또 많은 깨달음과 또 많은 회개를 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도 아직 더 큰 어려움을 당해서 고통당하는 사람보다는 아직도 형편이 나은 저희들의 모습을 보면서 염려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할 길이 열려 있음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기도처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고 또 각각의 자리에서 지금 이 시간 기도의 장소를 찾아 기도하고 계신 분들 하나님 도우셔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저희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저희를 위하여 죽기까지 희생하시며 사랑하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기억하는 주의 모든 성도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